대구 수성구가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충하고 어르신들의 경로당을 지속적으로 건립하는 등 지역 격차 해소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. 특히 폐지 줍는 어르신들을 위한 착한 손수레 사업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.
어린이부터 어르신, 장애인, 다문화 가정 등 추석을 앞두고 대구 수성구의 섬세한 복지 정책 알아봅니다. 영상으로 함께하시죠.
예, 저희들이 현재 어린이집이 153개, 그중에서 40개 정도를 국공립으로 어린이집을 운영하게끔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될 경우에 그 보육교사에 대한 지원, 보육시설에 대한 지원 이런 것들이 국시비, 구비로 지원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알찬 그런 환경을 만들어 질 수 있지 않겠는가 해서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. 아마 이 숫자는 전국의 국공립 비율이 16.2%에 비해서 저희들은 한 27% 정도로 가기 때문에 상당히 국공립 비율이 높다. 앞으로도 이걸 지속적으로 국공립으로 전환해서 어린이집의 환경을 바꿔나가고 또 품질을 고도화하는 데 앞장서 나가겠습니다. 경로당이 이제 현재 247개가 있습니다. 이 가운데 2019년도에는 삼덕동 경로당, 2020년도에는 수성 이가동에 열린 경로당을 신축했고, 올해는 연호동에 우리 제2경로당을 짓고 있고, 매호동에 또 제2경로당은 실시 설계 용역 중에 있습니다. 만촌 3동에도 경로당이 곧 신축될 예정이고 부지 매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. 예, 착한 손수레 사업은 폐지를 줍는 우리 어르신들이 아무래도 리어카가 무겁고 또 운전하기가 상당히 위험합니다. 그래서 경량화시켜서 굉장히 좀 운전하기가 좋고 또 반사판이라든지 안전을 위해서 다양한 설계를 추가했고, 또 여기에 광고판까지 붙여서 일반 그 회사나 일반 주민들께서 돕고 싶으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게 광고판을 붙여서 우리 어르신들이 리어카에 <laughs> 끌면서 다닐 수 있고, 그 수익은 또 우리 어르신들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우리 어르신들이 아침 일찍 나와서 손수레를 끄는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나 싶고요. 예, 수성구에서 이제 앞으로는 이 소득 격차, 또 장애인 비장애인 격차, 또 코로나로 인한 격차 이렇게 많이 생기고 있는데, 우선 긴급하게 저희들이 지난 해부터 80억을 만들어서 연리 1%의 이자로 우리 소상공인에게 5천만 원 한도에서 대출 지원을 했고, 추경해서 이번에 20억 추가로 해서 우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 긴급한 복지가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긴급 복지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고, 또 청장년에게서는 체험형 인턴 지원 사업을 하고 있고, 또 노인들에게는 수성구의 노인형 일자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행복나눔위원회가 우리가 2011년부터 만들어져서 법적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에 대해서 특별한 지원 정책을 쓰고 있고, 또 특히 저소득층 어린 애들의 경우에는 저들의 선생님들을 신명간으로서 붙여서 선생님들에게 진로뿐만 아니고 또 미래에 대한 설계, 또 수업에 대한 질적 향상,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교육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될 것 같고, 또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장애인 부분에 있어서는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또 도시간 여러 시설을 장애인 편의적으로 바꿔야 되고, 추가적으로 장애인 복합시설이 들어올 수 있는 법적 개선 사업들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 추석은 뭐 여느 때보다도 더 어렵고 가족 간에 또 모이기도 쉽지 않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은 뭐 이럴 때일수록 더 생각나는 것이 가족이고, 또 가족 간에 멀리서나 또 전화도 나누시고, 또 일정 범위 내에서 모임이 가능한 수에 한해서는 가볍게 만나서 깊은 정을 나눠주시고, 또 어려운 점도 함께 공유했으면, 또 이웃 간의 나눔이라든지 따뜻한 정의 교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추석에도 여러분 특히 행복하고 건강한 추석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.